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한참 달렸다 오늘도. 어? 열심히 달렸다 여보. 어?
약 600m 앞 은하수 교차로에서 대전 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오씨, 야, 날씨가 여보시오? 날씨가 많이 좋네.
약 300m 앞 은하수 교차로에서 대전 시청
네.
성님,
방면 우회전입니다.
어휴, 어휴.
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나 오늘 왜 이렇게 졸리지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어? 여보 오늘 왜 이렇게 졸리지 이게? 아유, 지금까지 30분 남았는데 아 너무 졸리다. 너무 졸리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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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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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너무 졸리다.
약 600m 앞 시속 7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 약 600m 앞에서 대전 시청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500m 앞 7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데난 솔솔 맹심행 졸바로 갑서야.
뭐 요즘에 즐거운 얘기 좀 해줘봐 여보. 어?